이 오이, 저는 이런 것만 있으면 참 소리 들리시나요? 아작아작해요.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저는 이렇게 밥 먹을 때마다요, 반찬 중에 뭐 오이가 됐든 무가 됐든 좀 이렇게 아작아작한 게 있어야 항상 밥 먹을 때 좋더라고요. 김치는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저는 장아찌를 계절마다 이렇게 잘 담가요. 그래서 오이가요, 아직은 조금 이제 또 나오니까 싸지는 않지만, 근데 오이소박이도 그렇고 오이장아찌도 값은 좀 비싸지만 이렇게 가늘고 이럴 때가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간장에다가 담가서 넣어놓으면 정말 아작아작해서 정말 그냥 먹어도 맛있고 무쳐서 드셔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또 이런 장아찌가 있어야 꼭 식사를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이 오이장아찌 꼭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이거는 다다기 오이고, 취청 오이는 더 길고 색깔이 짙고 이 가시가 굉장히 오돌도돌 하잖아요. 이제 오이지를 담거나 오이 소박이를 담거나 이런 장아찌 할 때는 다다기 오이가 더 좋거든요. 저희가 이제 30개를 준비를 해놨는데 꼭지는요, 요렇게만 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할 때는 끝부분에 쓴맛도 오이는 좀 있어서 끝을 조금 이렇게 잘라내고 하는데, 오늘 장아찌 담는 거는 끝을 잘라내 놓으면 그 사이로 양념이 더 들어가니까 요 끝에만 이렇게 잘라서 드실 때 조금 잘라내셔서 쓰시면 됩니다. 그냥 소금에 이렇게 좀 비벼서 씻어주시면 그 까칠까칠하고 그런 부분들이 씻겨지고, 오이를 지금 다 씻어서 지금 이제 준비됐고요. 요거를 데쳐 볼 텐데, 소금은 냄비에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서 보통 한 4, 5초 정도 그렇게 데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소금 넣어서 지금 끓고 있죠. 그러면 이거를 냄비에다 이렇게 놓고 저희가 이제 1초, 2초, 5초 이렇게 됐다고 그러면 꺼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 씻지 않으셔도 됩니다. 씻으면 오히려 더 물이 생기잖아요. 이걸 그대로 해서 잠시 이렇게 체나 이런 데 소쿠리 같은 데다 받쳐놓으면 물기가 다 증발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준비된 게 바로 이렇게 30개 준비가 됐습니다. 맛있게 장아찌를 담그려면 짜지 않게 잘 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절임액의 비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30개 기준으로 했을 때 간장이 지금 4컵입니다. 그래서 냄비에다가 이제 설탕은 1과 3분의 1컵 넣습니다. 식초까지 이렇게 넣으면 간장, 설탕, 식초의 비율이 간장이 3이면 식초 1, 설탕 1이에요. 그래서 지금 4컵이기 때문에 1과 3분의 1컵에 설탕 들어갔고 1과 3분의 1컵에 식초인데, 식초는 끓이면은 신맛이 좀 많이 약해져서 이거는 나중에 제가 넣을 거여서 소주가 들어가면 저장성을 높여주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소주가 한 3분의 1컵에서 반 컵 정도 지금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를 이제 냄비에 올려서 이거 잠깐 끓이겠습니다. 이렇게 끓으면 바로 불을 끄셔야지 그냥 놔두시면 또 이게 금방 또 우르르 끓어서 넘치거든요. 아까 식초 1과 3분의 1컵에 식초가 지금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식초가 들어가면 조금 이제 식잖아요. 그래서 너무 펄펄 끓는 것보다 한 김 나간 거를 붓는 게 좋으니까 이거를 이제 부을 텐데요. 개운한 맛이 있으라고 이거는 지금 월남고추 한 10개, 청양고추나 우리 건고추는 4-5개 넣으시면 됩니다. 네. 이 간장 절임물이 적어요, 많아요? 지금? 굉장히 적지요? 장아찌가 안 될 것 같으지요? 오이는 95%가 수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하루만 지나도 오이가 절어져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보면 오이에 한 3분의 1밖에 지금 간장물이 절임물이 안 되어져 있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 잠겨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누름 이렇게 통에 보면 있으시잖아요. 담가 놓으시는 거는 여기 오이 장아찌 저희 3월 20날 지금 오늘 지금 해서 이렇게 라벨링을 했고요. 한참 지난 다음에 또 언제쯤 우리가 좀 담갔는지 이렇게 보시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요. 2, 3일 후에 간장만 다시 따라내서 끓여서 두 번째 부실 때는 완전히 식힌 거를 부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준비가 됐고요. 이거는 제가 3월 12일 날 담았거든요. 8일 정도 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까 국물이 없었잖아요, 많이. 근데 오이에서 국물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오이가 이렇게 충분히 잠기게 됩니다. 이 오이, 저는 이런 것만 있으면 참, 네. <laughs> 소리 들리시나요? 아작아작해요.
이렇게 무치면 더 맛있겠지요. 저는 요거를 한 2mm 정도 두께로, 저희는 지금 한 8일 정도 됐잖아요, 담가 놓은 지가. 그래서 지금 딱 먹기 좋아서 물에 안 헹궈도 되는데, 오래 만약에 저장을 해서 좀 짭짤하다 그러면 이렇게 무치실 때는 물에다 한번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짜서 그 짠맛을 조절하셔가지고 무치시면 돼요. 짜주시는 게 좋아요, 물기를. 그래서 이거를 물기를 이렇게 꼭 짜면 조금 나옵니다. 여기에 고춧가루는 이거는 싹 깎아서 큰 술로 하나 정도인데요. 그냥 왜 고춧가루 안 넣고도 무칠 수도 있으니까 기호에 따라서 이건 일단 제가 반 정도만 넣고요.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그다음에 파는 한 스푼 정도 다진 파, 다진 마늘은 작은 스푼으로 하나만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깨소금 작은 술로 하나, 참기름도 작은 술로 하나 정도 이렇게 넣으시고요. 양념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괜찮나요? 이 정도면? 네. 그러니까 고춧가루는 지금 반 큰술 정도 깎아서 넣었으니까 더 매콤한 거 원하시면 더 넣으셔도 됩니다. 통깨를 좀 이렇게 뿌려서. 네, 이렇게 오이 장아찌를 만들어 봤고요. 잘 익은 오이 장아찌를 활용해서 이제 이렇게 매콤하게 양념으로 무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좀 손이 간다 그러면 또 갈 수도 있는 거지만, 오이 사다가 살짝 데치고 간장을 끓여서 부으면 되니까 그렇게 복잡한 과정은 아니니까 한번 공들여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가끔 입맛 없을 때 냉장고에다 넣어 놓으셨다가 꺼내서 그냥도 드시고 이렇게 무쳐서도 드시면 입맛 없을 때 특히 이제 여름까지도 계속 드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